어, 차, 알파 지금 연료 하나 받고 이동 중에 있는데 정확한 위치를 알고 있습니다.
캠퍼스 이백삼십 건물 옆에 저 탱고 하나.
어, 확인. 주유소 입구.
아, 정작 민간인 같다.
Shit. 서쪽에 탱고 세 명.
서쪽에 생고, 탱고 세 명.
Grenade 준비.
서쪽
Grenade 준비.
Shit, 접근 중!
접근 중.
발견된 수류탄 던져. 수류탄 투척하여.
오.
탱고 원 다운.
탱고 다운.
예. 바로 이동하자.
탱고 투 다운.
탱고 투 다운.
이동 준비.
이동 준비.
준비.
이동 준비.
가깝다, 가깝다.
남쪽
비티알!
비티알 비티알.
비티알, 비티알!
비티야 숨어!
어우씨. 안 보이다 갑자기 나와.
순간 아군인 줄 알았어. 홈터버 서린 너네 에이티 해봐.
폭주의 후폭주의.
고폭주의.
허리 에이치피
주의.
가까이 있다.
바로 사격해.
준비 완료.
아, 서린 거기 위험하니까 여기서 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좀 뒤에서 쏠게.
아니야 아니야 멈췄어 멈췄어.
오케이, 나가서 쏜다.
현재 포탑 이쪽 보고 있어. 포탑 서린 쪽 보고 있어.
오케이, 우에서 가자 우에서.
우회 이동.
우회 이동.
아니야 서린 이쪽으로 나와. 서린 이쪽 코너로 나와서 바로 사격해.
발사, 발사, 발사. 명중, 명중.
에이티 상태. 에이티 상태 보고 해줘.
렉스 이백오십 밀리미터 추가 투여.
에이티 없어.
아니야 에이티 한다. 비티알
멈춰
비티알 현재,
상태 보고 해줘.
에이티 하나 있지.
비티알 현재 연기하는 중, 뒤에서 연기하는 중. 아직 건재.
확인. 톰터보 갔습니다. 서린 뒤로 빠져.
오케이, 뒤로 빠져.
후방 clear. 포포 clear.
멈춰 조심해.
빵이야.
톰터보 발사 발사 발사.
디지 그린.
렉스 이중목적탄,
비티알 아니고 비엠피고 비엠피 중파.
비엠피 중타.
비엠피 좀 꺼.
이중목적탄도 있다.
아, 항공점 눌러?
렉스 유탄으로 이중목적탄 있어.
확인.
웜즈 에이티 있는데 발사해.
오케이, 톰터보 위치에서 비엠피 한 대만 쏴줘.
웜즈 에이티 있는데.
톰터보 위치까지 렉슨 이동.
어.
여기서 정확히 홈이 보이거든?
힙. 재발사. 적군보병 서쪽으로 우회 중.
서쪽으로 우회 중.
저거 왜?
네.
확인.
두 발 발사 완료.
우리
거의 반파 이상 된 것 같다.
확인.
톰토보 저거 항공팀한테 부숴달라 할까?
아니야, 포탑 죽은 것 같아.
어, 포탑 죽었다. 포탑 내려앉았어.
포탑 다운, 포탑 다운.
포탑 다운.
오케이, 바로 알파 바로 이동할게. 우리 여기 국민촌 거쳐서 갈 거야. 거쳐서 바로 시원으로 이동하자.
확인. 이동 준비.
이동 준비, 붙어보자.
지원으로 이동 준비.
이동 준비.
공격 이동.
시온으로 이동 준비.
바로 이동.
시원 이동.
컴퓨터 따위로 이동.
어, 뭐야, 찰리 다운.
서린 라스트야.
총격, 총격, 서쪽.
공격.
디지 먼저 가, 먼저 가. 서린이 보고 있을게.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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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렉스
언쟁 이동. 에이치큐 다운된 것 같아.
우측. 사수, 사수 건재하다. 소위 수류탄 던질게.
확인.
쉣, 오발이다.
What the fuck?
서린 이동.
다시 재장전.
서린 이동.
발사.
이동 완료.
저기 이동 이동.
오케이, 알파팀 계속 이동하자.
이동.
이동 이동.
알파팀 앞에 있는 인원 잃지 말고 따라와.
포탑 돈다, 포탑 돈다.
톰토보 지휘부 다운, 지휘부 다운.
포탑 돌아.
어?
지휘관 다운인 것 같아. 에이치큐 갖고 무전한데.
비티알 포탑 서서히 돌아. 아직 딱 완전 다운 안 됐어.
오케이, 우리는 찰리 구하러 간다.
헬기 사운드, 헬기 사운드. 아군 헬기, 아군 헬기.
어, 알파 현재 적 기갑과 계속해서 교전 중이었으며 브레이크.
좌측 클리어.
현재 지금 찰리 찰리 원 지점 인근이다 오바. 아, 찰리 지원 필요하다 그래서 알파 이동 중인데 찰리 괜찮죠?
서린 프레임 몇이야?
지금 십 나와, 십.
아, 나만 이런 게 아니구나.
근처에 아군 목소리.
나도, 아, 왜 이렇게 프레임들이
알파 수신 중 오바.
서쪽에서 아군 목소리.
낮지? 이러고 있었어.
그러니까.
솜서부 서쪽에서 아군 목소리 들려.
지금 현재 찰리 위치 찰리 원 지점인지.
일사팔 말하는 건지 오바.
어, 주유소로 알파가 이동하겠다.
아, 잠시 대기, 대기해주기 바란다 오바. 톰토보 찰리하고 무전돼.
이동하자, 이동하자.
이동 이동 이동.
음.
너,
알파 찰리 지금 거기 주유소야.
아니 지금 불렀다는데?
파크 서치 준비.
클리어.
이동.
우측 클리어. 북 클리어.
후방도 클리어.
뭐,
오,
북쪽에서 뭐 이상한 소리 난다.
아군 엠 칠십이 소린데 엠 칠십이.
아군 아군 아군.
서쪽 총격 멀다.
데이터 수신 중이다.
찰리 찰리 여기 알파 over.
총격 총격.
찰리 찰리 여기 알파 over.
남서 총격 멀다.
찰리 찰리 여긴 알파 over.
북쪽에서도 총격.
유탄 청음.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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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체인 아직도 무전 안 되니?
어.
아 이거 찰리가 지금 무전이 안 되는데.
찰리팀 무전해볼게. 찰리 찰리 여기는 알파 over.
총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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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리팀 현재 일서편 무전 안 되는지 over.
우리 쪽을 향한 건 아닌 것 같다.
여기 아니 여기 쪽으로 탄 튀었어 근데.
어, 나한테로 탄 튄 것 같아.
아 분대장 방금 다운됐었대. 톰토보.
찰리 찰리 여긴 알파 over.
아군 아군.
어 현재 지금 북동쪽에 아군 알파팀 위치 보이는 중.
어 아군 확인됐다. 남남서.
오케이. 그 알파 합류하겠다 봐봐.
주유소 건너편.
안체인 사선 너무 나와 있어.
어 찰리 쪽 그쪽 사선 어 괜찮은지 클리어 되는지 봐봐.
어,
알파 이동하겠다.
블랙호크 다운됐는데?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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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이동.
어, 전력 질주로 찰리팀까지 이동할게. 대화
전력 질주
전력 질주 이동 준비.
전력 질주 이동 준비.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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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쪽 총격.
찰리 hi hi.
안녕.
Hi guys.
안녕. 안체인 안녕.
어차.
안녕.
Hi.
언체인 그 에이치큐에 찰리랑 합류 완료했다고.
어. 의무병 누구야? 쥐포 먹을래?
어 먹을래.
언체인 그 찰리랑 합류했는데 다음 명령 좀 하자.
오케이.
누구야?
의무병 누구야?
아, 찰리 현재 계속 어,
의무병 없니?
지지 지지.
현재 알파 팀하고 랑데부 완료할 거.
셀라인 좀
남쪽 경계 빈다. 남쪽 알파 팀에서 남쪽 경계하러 가.
알파 팀 남쪽 경계.
알파 남쪽.
알파 남쪽.
알파 남쪽.
알파 남쪽.
어? 셀라인? 우리 분대장한테 얘기해.
아, 찰리 확인했고
뭐래 뭐래.
지금 찰리하고 알파 지금 각각 지금 벨트 두 세우고 가서.
이거 제격 사운드 아군인가?
어, 헬리번 하고 있어 지금.